방금 말씀하신 두 시간째 내란이 어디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. 근데 물론 그 해제 요구한 결의시까지를 말하는 거 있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사실 실제로 해제한 시간까지 보면 여섯 시간 정도 되고, 저는 그 너무나 어이없는 것이 국민들이 온몸으로 막아서 지금 계엄이 사실은 저지됐다고 생각하죠.
맞습니다.
그 다음에 자기들이 계획이 흐트러졌건 계획을 잘못 세웠건 아무튼 무능했건 간에 두 시간 만에 실패한 계엄을 마치 우리가 두 시간 만에 했으니 계엄, 어, 저기 내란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에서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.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. 전두환 노태우 그때 그 내란죄 그 대법원 판례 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내란죄 유죄 인정된 건 아시죠?
알고 있습니다.
그거는 대법원의 판례, 판례는 인정하시는 거죠?
당연히 인정합니다.
그때 했던 얘기가 이거예요. 국회의사당을 병력으로 봉쇄하는 행위와 국회의원들의 출입을 금지하는 행위는 국회의 권능행사를 사실상 불가능하게 한 것에 해당한다. 이렇게 판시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?
네.
예, 마치겠습니다.